본 영상은 스포일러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비밀의 숲 시즌투를 아직 안 보신 분들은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비밀의 숲 시즌투 제구 화의 해외 네티즌 반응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젠 사연이 싫지 않다고 말할 수밖에 없겠네요. 그는 단지 곱상한 얼굴로 우태하를 졸졸 쫓아다니는 강아지가 아니라 동료라고. 보기와는 다르게 검사처럼 행동하고 있습니다. 특권을 누리고 있을지 모르지만 타락했거나 어리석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그를 처음 보고 상상했던 모습과 얼마나 다른지 작은 디테일로 보여주는 것이 마음에 듭니다. 반면에 우태하, 최빛, 신국장은 조금 미덥지 않네요. 그들은 동재에게 일어난 사건에 관여하지 않았을지 모르지만 무언가를 숨기고 있고 그들이 숨기고 있는 것은 동재를 찾는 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알아내려고 머릿속에서 끊임없이 사실을 재구성하는 시목의 모습이 너무 좋네요. 오 변호사는 왜 연재에게 최빛과 전혀 문제가 없다고 했을까요? 동재 아내의 죄책감은 뭘까요? 그녀의 행동은 마치 정보를 숨기고 있는 것처럼 의심스럽습니다. 우리는 이제 모든 사건들이 어떻게 연관되어 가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해변에 있던 아이들, 판사 출신 변호사, 한조그룹, 한조를 위해 일했던 검사 출신 변호사, 자살당한 경찰관, 부패들, 복잡하네요. 마지막으로 시목이 용산서 경찰들과 제대로 식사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사연에 대해 공감합니다. 최근 에피소드들은 그를 다른 사람처럼 보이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는 작은 정보를 모으고 관찰을 통해 이치에 맞는 방법을 찾고 합리화하려고 노력하죠. 그러나 이 드라마는 아직 그를 많이 드러내지 않았기 때문에 여전히 나는 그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작가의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그 또는 그녀에 대해 잘못 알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깔끔하게 분류할 수 있는 캐릭터를 제공해 주죠. 좋은 쪽이든 나쁜 쪽이든 모두. 작가가 나중에 김사현이 범인이라는 사실을 밝히기 위해 우리를 그와 공감하게 만드는 것일까봐 두렵네요. 시목과 김사현의 장면이 너무 재밌어서 되돌려 보았습니다. 시목이 그렇게 코믹할 거라고 그 누가 생각이나 했겠어요. 기꺼이 질문을 던질 것 같은 새로운 김사현이 좋습니다. 우태하와 같은 법대 출신이라는 것을 고려할 때 그는 시목이나 우리보다 우태하의 변화를 더 빨리 알아챘을 거예요. 내가 약간 경계하는 것은 갑자기 시목과 친한 척을 하려는 의도입니다.
불과 몇 해 전만 해도 그는 자신의 명령을 거절하는 일개 검사에게 날을 세우고 있었죠. 그는 분명히 조직의 꼰대들을 믿고 있었는데 뭐가 달라진 걸까요? 동재의 실종이 조직 내의 위계질서보다 민주적인 시각을 일깨운 걸까요? 나는 김사현이 부와 지위, 인맥, 특권에 둘러싸여 있어서 얄팍해 보이기는 하지만 품위 있고 공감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번 사건을 계기로 그 많은 것들이 뒤로 밀려났고 우리는 그 속에 있는 그 실체를 볼 수 있죠. 마치 시목이 그 두터운 특권층을 뚫은 것 같습니다. 그는 시목에게 제대로 마주 앉아 말을 걸고 액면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는 몇 안 되는 사람 중 한 명입니다. 더구나 그는 처음엔 분명히 그를 액면 그대로 받아들였죠. 나는 그가 대부분의 검사를 대변한다고 생각해요. 스스로의 특권에 약간 갇혀있을 수 있고 거짓말쟁이들을 수사한 경험으로 인해 더러운 냄새를 맡을 수 있는 점잖은 사람들. 서동재의 납치 사건 용의자가 너무 많아요. 그가 아직 살아있기를 바랍니다. 전 부장검사 사건이 궁금합니다. 많은 캐릭터를 영원히 망가뜨릴 것 같네요. 현재는 너무 많은 질문과 의혹들 뿐 다음 에피소드에는 답을 얻을 수 있겠죠? 나를 새디스트라고 불러도 됩니다. 하지만 난 동재 납치 사건에 대한 수사를 철저히 즐기고 있습니다. 검경 전쟁의 맥락에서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그리고 그것에 대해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여진과 시목이 그들 사이의 작업량 문제를 그렇게 논리적이고 쉽게 해결한 것과 여진이 검찰로 하여금 자기 몫을 하도록 만든 것이 좋았습니다. 또 시목과 강철원과의 대화, 신 국장과 채빛의 대화가 마음에 들었는데 그들이 해야 할 일의 복잡성을 정말 잘 조명해 주었죠. 더 이상 여진이 그들 중 하나가 아니라는 장건의 말에 대해서 특별히 이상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그가 옳다고 생각하니까요. 검경협의회와 동재 사건은 여진을 더 배타적인 시스템 속으로 끌어들이고 있고 그녀의 원칙과 충성심은 남은 에피소드에서 시험받을 거라고 확신하기 때문입니다. 용산서에서 사람들이 음식을 주문했는데 왜 우리는 시목이 먹는 것을 볼 수 없는 걸까요? 드디어 시목이 전 부장검사의 음주 심장마비 사건을 알게 되어 기쁩니다. 채빛, 우태하와 나란히 서게 되었네요. 그렇다면 우리는 그들이 왜 한조와 함께 그 사건에 엮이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더 많은 단서를 갖게 되겠죠. 여진과 시목은 누가 이것을 할지 저것을 할지에 대해 큰 논쟁을 벌이거나 다투지 않고 함께 일하는 법을 모든 사람에게 보여줍니다. 정말이지 최고의 파트너예요. 이번 시즌 비밀의 숲은 더 깊군요. 그렇지만 시목이 놈들을 잘라버리겠죠. 음, 착착착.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